빈칸 또 어디 있다? 빈칸 또 막에 있다. 누나가 빈칸 이렇게 막에 있는 거 뻔히 보이는데 계속 왜 물어본다? 빈칸이 막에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파바박 같이 얘를 떠올리라고. 계속 파바박. 빈칸이 막에 있어? 옆에다 적어야지. 구경하지 말고. 문제 풀 때 이거 적어왔으면 베스트고. 빈칸이 막에 있어? 그럼 예상 패턴은 에피소드랑 통념이랑 상관 통념 공박인데 첫 번째 문장을 봤더니 에피소드가 맞아 안 맞아?
3,
첫 번째 에피소드 아니지?
2,
아니야. 그러면 아니니까 이 두 개의 가능성이 높아. 근데 역시 빨리 뭘 훑어봐야 되지? 꺾는 말을 봐야 되지? but이나 yet이나 however를 하나씩 꺾어보면 보인다고 안 보인다고?
C,
안 보이지, 그지? 그러면 얘는 어떤 통념을 자세하게 상술하는 구조일 가능성이 높다고. 이 구조 역시 이 구조일 거야. 그래서 역시 내가 봐야 할 문장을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 빈칸 위 문장으로 가자고. 내가 계속 얘기하지, 얘들아. 내가 옷을 사러 갔는데 옷이 너무 많으면 어떤 옷이 좋은지를 고르는데 힘들다 그랬잖아. 근데 내가 옷을 한 세 벌 정도만 남겨놓으면 얘가 얘보다 낫다, 얘가 얘보다 낫다를 우리가 평가를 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 얘기를 왜 하냐면 여기 있는 문장을 네가 다 읽잖아. 그럼 옷이 너무 많은 거랑 똑같아. 그래서 어떤 문장이 중요한지 해석도 잘 안 되니까 지금. 어떤 문장이 더 예쁘고 좋은지를 모르니까 문장을 세 벌로 세 개로 남겨놓는 거야. 그 세 개로 남겨놓는 작업이 이 짓을 해서 얘, 얘, 얘를 세 개로 남겨놓는 거야. 그러면 적어도 이 세 개 중에서 누가 더 중요한지 이거를 골라낼 수 있으니까. 머리를 쓰면서 글을 읽어야 된다. 우리 같이 단어 약하고 문장 해석이 약한 애들은 계속 읽으면 읽을수록 불리해. 왜냐면 계속 혼란의 소용돌이에 빠져. 그래서 얘기하는 거야. 그럼 얘를 보고 왜 마지막에 빈칸이 있다 눈치 깠어? 눈을 들어 첫 문장을 봤어. 근데 첫 문장이 일기장에 나올 법한 문장이 아니야. 내가 오늘 누구를 만나서 어쨌다 어쨌다 이런 식의 문장이 아니면 에피소드가 아니라고. 그러면 얘를 봤더니 첫 번째 문장에 주어 동사는 여기 있다고. 첫 번째 문장의 주어 동사는 여기랑 주어 나 마커가 어디 있냐? 힘들어. 내 마커 누가 먹었냐? 여기 있다. 가만. 이제 보시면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잖아. 그치?
주어 동사 대충대충 해석하면 항상 해석이 대충대충 나와. 그러면 답도 대충대충 나와. 세 문장 읽을 건데 세 문장 해석은 똑 부러지게 해. 그러면 폭넓은 범위의 동물들 안에서, 이게 폭넓은 범위의 동물들 안에서 통제를 할 수 있는 없는 스트레스 만땅인 사건들은 induce 뭐요? Induce를 누나가 여기도 적어놨을 건데 안 적어, 너 적어놨지, 그렇지. 이게 작년에 선생님 고3 애들 수능하면서 내가 중요한 단어 집어넣은 거거든. Induce는 끌어들이다, 유도하다야. 알아야 되는 단어야. Induce. 그러면 이 통제할 수 없는 스트레스 만땅인 사건들은 유도한다. 어떤 상황을. 문장 끝났어. 문장 끝났으니까 제발 나 봐봐. 네가 주어 동사를 잘못 잡으면 이렇게 된다. 통제할 수 없는 스트레스 가득한 사건이 부른다. 이렇게 돼버려. 얘를 동사로 한다고. 그러니까 말이 이상하게 돌아가는 거야. 동사는 여기 있었는데. 그러면 동사가 아니고 PP. 그럼 부르는, 불리는, 불리는 컨디션을 만든다. 근데 누나가 여러 번 얘기했잖아. Call은 5형식의 호명선출 동사라 했잖아. 그래서 얘가 만약에 능동으로 나왔으면 뒤에 목적어가 두 개 있어야 된다고. 목적어, 목적보어. 근데 얘는 지금 수동으로 나왔으니까 뒤에 나와 있는 얘는 목적어가 아니고 목적보어 형태가 나라고 보라고 그지. 그럼 저 따옴표라고 불리는 컨디션을 유도한다. 다시, 다시. 통제할 수 없는 스트레스 가득한 사건은 유도할 수 있다. 어떤 상황을, 어떤 상황? 불리는 상황. 뭐라고? 학습된 무력함이라고 불리는 상황. 그리고 난 니네가 이 단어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 잘 봐. 단어가 어떻게 생겼나 봐봐. Help라는 단어에다가 less라는 단어에다가 ness를 붙인 거거든. 근데 여기서 help는 돕다하고 전혀 상관없어. Helpless 하면 어쩔 수 없는이라는 뜻이야. 어쩔 도리가 없는이야. 근데 ness를 붙여서 명사를 만든 거야. 그러면 어쩔 도리가 없잖아. 어떻게 할 도리가 없다고. 그거를 뽀대나게 말한 게 무력함이야. 알아듣겠지? 알고 있어야 돼. 그럼 학습된 무력함이야. 자, 예를 들어 내가 자꾸 이렇게 얘기해서 미안해. 내가 3달 동안 우린 단어를 외워야 돼. 단어를 외워야 돼. 내가 계속 얘기를 했거든? 그럼 니네가 단어 외워오기를 기대할 거 아니야. 매일매일 단어를 외워야 돼. 우린 지금 단어가 너무 없어서 단어를 외워야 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애들이 계속 단어를 안 외워.
그러면 내가 이제 더 이상 니네를 통제를 해 못해? 그럼 이제 내가 통제가 안 되는 니네 같은 상황을 맨날 보는 게 나한테는 어떤 사건이야? 통제할 수 없는 스트레스 만땅인 사건인 거야. 그럼 이제 내가 이제 니네한테 숙제를 내줘. 그리고 니네가 분명히 또 숙제를 안 해올 거라는 걸 알아. 그럼 난 이제 그냥 아, 이제 학습은 이빠이 됐고 나는 그게 내가 어쩔 수가 없으니까 무력하다고 느끼는 거야. 그럼 이제 그 다음에 나는 어떻게 할까? 그래도 계속 니네한테 외우라 할까? 아니겠지. 이제 그 다음에 그냥 니네 알아서 해. 이렇게 하겠지, 그치? 이게 학습된 무력함이야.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얘가 이 문장이 일기장에 나올 법한 문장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얘는 에피소드는 아니야. 그리고 얘는 통념이라 접근해도 되는데 아까 누나가 말한 것처럼 이건 결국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그러니까 얘는 문제점의 피구조라고 봐도 된다고. 근데 양념의 새끼가 이렇게 문제점으로 시작하는 글은 엔간하면 문제점으로 끝나거나 해결책으로 끝나거나 하잖아. 그러니까 이 구조를 미리 예측할 수가 있지. 지금 이 얘기를 한 거야, 지금. 근데 난 지금 어쨌든 내가 얘를 통으로 봤어. 첫 번째 문장 읽었어. 다시 한번 생각해. 그냥 옛날 얘기 듣듯이 듣지 말고 아, 얘는 지금 나한테 학습된 무력함을 말하려 하는구나 하고 눈치를 까는 거야. 이제 두 번째 문장 읽어도 돼? 왜냐면 난 지금 이 구조라고 잡았으니까. 그럼 이제 얘 읽고 얘 읽는 거야. 지금 내가 계속 뭘 읽는지 잡는 거야. 이제 포유류한테서는 이제 포유류로 나와서 얘들아, 나 궁금한데 애니멀이 더 큰 범위야? 포유류가 더 큰 범위야?
음.
당연히 애니멀이지, 그지? 그럼 애니멀이란 큰 범위 속에서 이제 이번엔 포유류로 좁힌 거야. 그럼 이제 포유류에서도 이 현상은 당연히 나올까 안 나올까?
나오.
나오겠지. 얘가 부분집합 같은 거잖아. 그럼 여기서 그것은, 이때 그것이 가리키는 건 당연히 뭐겠어? 얘. 얘겠지. 이 학습된 무력함이라는 건 뭐랑 관련이 있냐면, 뭐랑 관련이 있다? 이제 내가 학습된 무력함을 가졌어. 나 포유류 맞냐 안 맞냐? 나도 포유류 맞지? 그럼 내가 이제 계속 이렇게 학습된 무력감을 얻게 됐어. 그럼 이제 내가 어떻게 할 것 같아? 난 플러스를 보여줄까 마이너스 보여줄까?
마이너스.
첫 번째, 낮은 일반적인 활동을 보여줘. 그럼 이 말은 무슨 얘기냐? 일반적인 활동의 수준이 높다고 낮다고?
낮다.
활동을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제 나는 이제 아무것도 안 한다. 니네 외우든지 말든지 니네 알아서 해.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해. 이렇게 되는 거야. 두 번째는 푸어 러닝이야. 이제 학습도 어떻게 될까? 거지같이 돼. 제대로 배우지도 않아 이제. 이제 세 번째는 뭐야? Disorder라는 건 이거 뭐니? 병이지, 병. 무질서지. 그러니까 병이라 되거든? 근데 슬립이나 피딩이니까 뭐 자고 먹는 게 어떻다고? 무질서하고 병이 걸린다고.
이게 네 번째지. 지금 나 병렬 얘기하는 거잖아. 얘가 1번, 얘가 2번, 얘가 3번, 여기까지가 3번, and 다음에 얘가 4번이겠지. 그러니까 결국 나의 immune status가 immune이 뭐지? 면역 상태도 좋아진다고, 나빠진다고? 나빠진다. 그럼 나 지금 두 번째 문장 읽었더니 두 번째 문장도 학습된 무력감과 상관 있는 증상들 아니야? 흐름 바뀌었다고, 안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 그럼 이제 누나 어떻게 할 거야? 계속 읽으면 어떻게 한다고? 계속 읽어 내려가면 계속 옷을 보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럼 정신이 없다고. 그러니까 옷을 이제 그만 보고 빈칸 윗문장을 가서 보자고. 알아듣겠어? 빈칸 윗문장을 볼게. 빈칸 윗문장이 대가리가 어디서 시작해? This down regulation이야. 얘들아, down regulation이니까 한마디로 조절을 잘 하니 못하니? 저하야, 저하. 줄어든다고. Working behavior가 나와 있는데, 나 잘 모르겠다. 나 봐봐. 얘도 봐봐. 머리 써봐봐. 그러니까 머리를 계속 써야 돼. 거기서 머리를 써야 돼. 근데 머리를 막 대단하게 잘 쓰다는 게 아니야. 그냥 간단해. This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또 이 down regulation 내용은 어디 있겠어? 위에 있겠지. 그럼 얘부터 읽으라고. 얘부터 읽으면 정보가 반쪽짜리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얘부터 읽는 거야. 근데 여기 또 있네. 쌍카 여기 또 있네, 이게. 이러다가 다 올라가 본네, 그지? 여기 this가 또 있잖아. 그럼 또 올라가 볼게, 여기서. 그럼 여기 이제 올라갔더니 이번에 얘 또 보여? 얘 보이지? 대조적으로야. 근데 누나가 또 얘기했지만 얘가 아까 on the other hand랑 달라? 같지? 그럼 얘도 위에는 어떤 상황과 대조적인 거네, 그지? 한번 보자. 에이, 쌍칼 이러다가 다 읽게 생겼는데 쌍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자, 그럼 나 같은 경우는 있잖아. 틀려도 좋으니까 한번 찌르는 게 여기거든? 이렇게 이렇게 다 따라 올라갈 생각은 좀 깝깝해. 결국 다 읽을 것 같아서, 다 읽을 것 같아서. 한번 찔러보는 거야. 여기 찔러보는 거야. 흐름이 바뀌었으니까, 안 바뀌었으니까? 안 바뀌었으니까 한번 찔러보는 거야. 내가 생각하는 건 뭔데? 학습된 무력감은 이딴 증상을 만든다. 우선 이거만 알고 보는 거야. 이러고 찔러봤는데 찔른다라는 게 뭐냐면 이 문장에다가 내가 생각하는 답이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그래서 1, 2, 3, 4에 비슷한 게 있나 봐. 그럼 괜찮아. 근데 내가 생각한 답하고 1, 2, 3에 비슷한 게 없으면 다시 보면 되는 거야. 알아듣겠지? 이게 계속 찌르는 거야. 계속 찔러. 이 짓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마치 게임할 때 되나 안 되나 하는 것처럼 계속 찔러봐. 그런 것처럼. 알아? 학습된 무력감은 누구한테서? 얘한테서. 얘가 누구래? 밑에 초파리라고 나와 있네, 그지? 이 초파리한테서 이 학습된 무력감은 얘가 주어잖아. is an example이다. 예이다. 뭐의 예이다? 봐봐. 쪼이지 마. 누나 봐. 그래서 누나가 이렇게 방학 때 특강 존나 열심히 한 거야. 말귀를 알아듣는다고. 전치사 다음이잖아. 그럼 전치사 뒤에 누가 나와야 돼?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명사 역할하는 구도 되고 절도 되는 거잖아. 여기선 지금 누가 나온 거야? 명사 역할하는 절 중에 무슨 절? 의문사절이 나온 거지. 그럼 의 다음에 쌍커마 건너뛰고 여기 주어 동사 나오겠네.
그럼 학습된 무력감은 예의다. 한마디로 주어가 동사하는 방식의 예의다. 이렇게 나오겠네, 그지? how니까 방식일 거 아니야. 그럼 내가 한번 생각한 답이 있나 볼게. 찌를게. 계속 얘기하지만 연습이 실전이고 실전이 연습처럼 만들어야 돼. 아이. 봐. 내가 지금 보니까 아까 첫 번째 문장은 학습된 무력감이라는 마이너스 소재였거든? 여기 봤더니 우울증이 치료가 된다는데. 우울증이 치료된다. 이거 마이너스야, 플러스야? 나가리야. 내가 생각했을 땐 얘는 나가리야. 근데 이거 다 했더니 다 나가리야? 그럼 더 읽으면 되는 거야. 알아듣겠지? 이제 봐. 규칙적, 불규칙적. 불규칙적인 일상적인 활동이 괜찮니? 얘가 동사니까 lead to는 초래하다. 괜찮잖아? 뭐야 이거? 병과 병이야. 그럼 뭐야? 불규칙적인 일상적 활동이 병을 초래한다. 이게 지금 하고 싶은 말인가? 우리의 주인공은 지금 뭔데? 학습된 무력감이야, 그지? 학습된 무력감이 왜 생겼더라, 아까? 왜 생겼었지? 컨트롤을 못하는 스트레스 만땅인 사건 때문에. 이제 봐. 얘가 지금 상관 있나 없나? 여기에 컨트롤할 수 없는 스트레스 만땅인 사건이 나와야 돼. 이게 아니야, 지금. 이제 봐. Taking a proper rest야. Take a rest 하면 휴식하다잖아. 근데 proper니까 적절한 휴식을 취하는 게 필수적이다. 인간과 동물한테. 얘 맞아, 안 맞아? 얘 나가리야. 왜? 얘 지금 S야. P가 아니고 해결책 S라고. 솔루션이라고. 난 지금 P를 잡아야 돼. 마이너스를. 행동은 결국 organized니까 만들어진다야. 조직된다야. 뭐에 따라서? 예상된 결과에 따라서. 봐봐. 그럼 얘는 어때? 행동이 예상된 결과에 따라서 만들어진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행동은 아까 말했던 학습된 무력감의 행동들. 걔네가 왜 만들어졌지? 내가 아까 내가 막 시무룩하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이런 학습된 무력감이 왜 만들어졌지? 스트레스 만땅인 사건 때문에. 근데 니네가 또 이번에 단어를 안 외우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나는 학습된 무력감을 느끼는 거 아니야? 그럼 니네가 또 단어를 안 외우겠지? 안 외우겠지라는 내가 뭘 했지? 예상된 결과에 따라서 내가 학습된 무력감이 생긴다. 이렇게 된 거거든, 지금? 보류야, 그지? 근데 얘가 답이지, 그지? 이제 볼게. 여러 가지 유기체들이 채택을 하는데 여러 가지 전략을 채택한대. 스트레스에 대응하기 위해서. 얘도 지금 S지. 그러니까 답이 될 수 있는 건 4번밖에 없는 거야. 그럼 잠깐만, 이제 대가리 써봐.
여기가 예상되긴 하지만, 예상된다는 말에 꽂히지 마. 계속 애들이 말을 안 들을 거라는 이 말 있잖아. 예상된 이 consequence라는 말이 니네가 체크해. 얘가 결국은 여기서는 얘인 거야. 얘. 내가 어쩔 수 없구나라고 생각하게 되는 사건으로. 얘인 거야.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행동이지. 다시 저 아까 선지에 있는 behavior 있잖아. 선지에 있는 behavior에 이렇게 빨간 빗금 쳐봐봐. 선지에 있는 behavior가 얘가 빨간 밑금 아니야? 얘. 여기를 이렇게 만들게 내가. 행동은 만들어진다라는 거. 이게 바로 뭐다? 이게 바로 아까 첫 번째 문장에 있었던 얘라고. 이거라고. 얘는 끝까지 학습된 무력감이 왜 만들어지나 설명한 거야. 근데 그거를 초파리 예시를 둔 거지, 그지? 이해됐지, 이제? 빨리 봐봐. 어, 30분이야. 미쳤어. 봐봐. 어허라 빨리, 어허라 빨리. 아하, 나 지금 think and solve 해야 되는데. <laughs> 어, 난감하네. Think and solve 해야 되는데. 이거를 이 문장을 마저 해석해야 되는 게 맞는 것인가? Think and solve를 하는 게 맞는 것인가? 아, 정말 쫄리네. 봐봐. Think and solve 해야 되는데. 이런 시간에 해? 하자. 보자. 여기 it is considered 보이지? 요 it도 계속 학습된 무력감이야. 그 다음에 이 consider라는 단어 있잖아. 이 consider가 내가 여러 번 말했던 5형식 동사고 얘가 수동태로 나왔어도 뒤에 OC가 따라 내려와야 돼, 무조건. 5형식이 수동태로 바뀌었으면. 그럼 그것은 여겨지는데 동물의 어떤 모델, 방식이야. 우울증 방식이라고. 자, 학습된 무력감이라는 게 우울증의 하나의 모델 방식인데 그게 인간한테도 있다라는 뜻이야. 인간한테도 있는 우울증의 방식이다. 연구원들이 조사를 했다. 학습된 무력감을 이 초파리한테서. 문장 끝났으니까 분사구문이야. That 이하를 보여주면서 이제 누나 따라와. 이러한 행동 상태는 이루어진다. 인지적, 조절적, 여기 뒤에 이 쌍콤마 버릴게. 요소로 이루어진다. 그럼 실은 얘가 이게 아까 내가 말했던 이 빨간 빗금이고 인지적, 조절적 상태라는 게 내가 앞에 무슨 일이 나올지 생각했다라는 거야. 이게 초록 빗금이야. 이렇게 같은 말을 계속 다르게 표현하는 걸 잡아내는 게 장땡인데 이걸 못 잡으니까 이게 우리가 힘든 거거든.
그래서 인지적 조절적 component라는 게 한마디로 내가 무슨 일이 일어날지 지금 예상을 했잖아. 아, 이 새끼들 단어 또 안 외우겠지라고 생각을 했잖아. 근데 그게 지금 조절이 돼서 안 돼. 안 되니까 내가 지금 스트레스 받는 거야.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이 fly가 얘가 초파리일 거 아니야? 얘가 주어야. 얘가 주어고 동사는 여기 있지. 너무 빠르면 나중에 영상 돌려봐. 얘가 동사야. 그럼 이 fly가 그럼 주어 동사 가운데 이 쌍콤마 쌍콤마 누나가 뭐라 할 거야? 분사구문이라 할 거 아니야? 분사구문 항상 주어 동사 아무 때나 들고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럼 얘가 getting heated이야. Getting heated니까 지금 열받았네. 열이 오른다고. As soon as는 뭐뭐 하자마자잖아. 얘가 뭐 하자마자. 걷기를 멈추자마자. 무슨 얘기냐면 이 초파리가 이렇게 walking을 하다가 walking을 멈추잖아. 그럼 몸이 후끈 달아오르는 거야. 이런 초파리는 당연히 그래서 이 reliable는 믿음직하게 당연하게 resume을 할 거야. Resume은 재개하다 뜻이었잖아. Walking을 다시 할 거라고. 얘가 왜 walking 다시 할까? 열이 오르는 걸 막으려고. 뭐 하기 위해서? 열을 피하기 위해서. 됐지? 근데 대조적으로 이제 내가 아까 읽기 싫어했던 그 문장이 나와. 그래서 이 fly가 be not in control이라는 건 통제를 한다야 못한다야? 이게 아까 그 uncontrollable이야. 그 열기를 통제할 수 없게 됐어. 그러니까 열이 계속 오르는 거야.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얘는 배우겠지. 뭘 배우겠어? 보나마나? 무력감을. 아까 학습된 무력감이잖아. 이 새끼는 학습하겠지. 뭘? 아, 내가 걷기를 멈춰도 걷기를 해도 계속 열이 나는구나, 쌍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걔 행동이 효과를 가진다, 안 가진다? 안 가진다라는 걸 학습하면서 quit 이제 어떻게 하겠어? 관두겠지. 뭘 관둬? Responding 대응하는 방법을 관두겠지. 얘는 이제 그럼 대응한다고 안 한다고? 그러니까 아까 나처럼 되는 거야. 이해됐지? 아까 이 general activity가 low해진다고 했잖아. 이제 그러면서 뭐라니? 이 상태에서 fly가 이제 어떻게? 봐봐, 이제. 걷는데 빨리 걸어, 천천히 걸어? 이게 low야, low. Activity가 이제 줄어드는 거야. 천천히 걷고 takes longer니까 어때? Longer and more frequent rest니까 어떻게 한대? 좋네, 자주 좋네. 길게 쉰대. 안 한다는 얘기잖아, 아무것도. 마치 뭐인 것처럼 걔가 우울해진 것처럼 인간처럼 그렇게 된다고. 그래서 이런 walking behavior의 저하는, 활동의 저하는 더 pronounced는 두드러진다. 그거 난 지금 해석하는데 막힘이 없잖아, 개새끼들아. 니네도 이래야 된다고. 이래야지 뭘 해석을 하든지 말든지 해야지. 두드러지는데 누구한테서? 오, 딱 맞아 떨어지는 여자한테서는. 내가 그래서 지금 최강성보다 덜 지금 더 느끼나 봐. 남자보다 여자한테서 이게 더 두드러진다고. 그래서 학습된 무력감이라는 건 예이다. 어떻게 어떤 행동이 만들어지는지 뭐에 따라서 걔가 예상한 결과에 대해서. 괜찮지? 다 된 거 맞지? 주제문 어디여야 돼? 주제문? 내가 아까 읽은 문장이 어디였어?
여기까지 나 마저 읽지 않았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읽었지? 이 세 줄. 그 다음에 내가 또 어디 읽었어? 그냥 이 마지막 문장 읽지 않았어? 그지? 그리고 답을 건졌잖아. 괜찮나? 이렇게 누나가 지금 세 개를 했어. 세 개. <laughs> 할 수 있어. 봐봐. 아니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니네 풀어온 거 있잖아. Think and Solve. 풀어온 거 누나 다 풀어줄게. 이거 다 풀어줄게. 풀어온 거. 이거? 어, 아니야. 내비둬. 이거 니네 우선 이거 들고 있어. 이것도 들고 와야 돼. 자, 앞으로 들고 올 때는 얘 들고 오고 다음 시간에 니네가 수요일이. 다음 시간에 영어 들고 와. 월요일은 영어, 수요일은 영독이야. 알겠지? 월요일은 영어. 되게 챙길 게 많아 지금 니네가. 정신이 없겠다. 내가 그래서 카톡 좀 보내놨어. 바이. 영어 영독인데 얘들아, 우리 다음 주 월요일은 다시 영어지? 다음 주 월요일 다시 영어책 맞아 안 맞아? 스톡 영어야. 그 다음에 봐봐. 내가 니네한테 영상을 우리가 저번에 해석 숙제를 얘만 한 거 아니야? 6, 7, 8? 그러니까 이번엔 영상 보고 얘 해야 되겠지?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괜찮지? 내가 숙제 다시 적어줄게. 얘네 지금 못 알아듣겠다. 다시 적어서 숙제부터 다시 적어줄게. 오늘이 3월 며칠이요? 2일. 수요일. 우선 단어는 그 우리 앱으로 41에서 43 역시 똑같이 4개야. 4개. 4개는 편하지? 그 다음에 해석은 우선 영어의 5강의 게이트웨이랑 1번이랑 2번 해올 거고, 영독은 오늘 했던 1강에 1번, 3번, 5번을 할 거고. 알아듣겠지? 이렇게 해석 6개 들어간다. 양 오지게 많다. 그 다음에 문제 풀어오는 건 다시 영어에 하나 더 들어갈 거야. 영어의 5강에 5강 끝까지. 5강 끝까지 풀 거고, 하나 더가 Mother Tongue. Mother Tongue에 어디? 지금 순서 배열하는 거 연습시켜야 돼. Mother Tongue에 예.
재밌겠다.
193 Mother Tongue 독해 193에서 195페이지까지. 이거에다가 플러스 매일 뭐?
이.
매일 듣기랑 앱 단어랑. 알아들었지? 근데 듣기는 오늘 몇 회부터? 13회부터 하나씩 해야 되고, 앱은 오늘 어디였어? 22, 23부터 쭉 해야 돼서 일요일까지 계속 할 거야, 그지? 하여간 밀려있으면 밖으로 나갈 거지? 그럼 어차피 밖으로 나갈 거니까 오늘은 학원에 가지 말까? 이러면 출석부에서 내보낸다고. 알겠지? 출석부에서 내보낼 거야. 출석부에서 이름을 지운다고. 고3인데 허수를 데리고 가고 싶진 않다고 여러 번 얘기하지. 내가 지금 학습된 무력감에 일보 직전에 있거든. 그치 얘들아? <laughs> 그래서 그래. <laughs> 다 부를게. 보시면 내가 무슨 얘들은 무슨 기계인 줄 아나 봐. 나도 힘들다고. 더러운 새끼들아. 15강에 1번은 나랑 했잖아. 1번 했냐 안 했냐? 했지? 102페이지. 102페이지 15강에 2번은 4번. 역시 틀리는군. 103페이지는 5번. 그 다음에 104페이지는 5번. 105페이지도 5번. 그렇다고 앞으로 5번 풀면 되겠다면 죽어. 106페이지는 3번. 107페이지는 4번. 108페이지가 3번. 내가 오늘 16강 하려고 그랬는데, 아, 씨발. 아깝다. 그럼 여기까지 했어. 내가 요거 그대로 찍어서 올릴게. 듣기하고 앱 단어로 속삭이지 마라. 그 다음에, 야, 민건아, 뭐야, 내가 니네한테 영상 하나 올려놨거든? 그거를 그냥 하지 말고, 니네가 그 영상을 우선 들어와야 돼. 그래야지 내가 하는 말들을 알아듣고, 핀지 뭔지 이런 거. 이런 거 알아니까 그 영상 들어서 이거 채워. 알아듣고. 내가 니네한테 따로 영상